인터넷으로 주문을 했더니 일 킬로그램가 온 거예요.
이거 참 여자로서 꺼내야 되나 싶긴 한데 <laughs> 참.
땀바를 했잖아요. 그때 골절이 됐어요, 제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풍금입니다. 반갑습니다. What's in my bag? 풍금 가수의 어, 가방 속에는 뭐가 들어있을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안 들고 다녀가지고 좀 호가 <laughs> 이거를 예, 친구들하고 나눠 먹고 예, 그러려고 어, 갖고 다녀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가습기를 들고 <laughs> 다닙니다. 가습기를. 겨울이다 보니까는 얼굴도 이렇게 막 푸석푸석해지고 자고 일어나면 하루하루 달라요. 그래서 이것을 켜가지고 이렇게 헝 헝 하면서 쐬주면 숨쉬기도 편안하고 겨울에 피부도 좀 좋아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 어, 그리고 저기 조용히 좀 해라 얘들아. <laughs> 그리고 제가 입, 입는 예, 바지에 어, 저기 옷걸이 정도는 제가 다 가지고 다닙니다. 왜냐면 이제 이게 먼지가 묻을 수도 있고 구겨지면 안 되다 보니까 이 바지를 <laughs> 담기 위해서 이 비닐을 가지고 다니고요. 이것은 까만 고무줄입니다, 여러분. 제가 까만 고무줄을 이제 머리에 묶을 때 저는 이것밖에 안 쓰거든요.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더니 일 킬로그램가 온 거예요. 막 열 개씩, 스무 개씩 막 나눠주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반짝이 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선 가방부터 보여드린다면 국화에 여기 이유식을 들고 다녔던 가방인데 활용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그 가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요것은요, 제가 오늘 헤어에다가 이 반짝이 이게 보여요. 오늘 요거를 할까? 이 헤어핀을 할까 제가 고민을 하다가 요걸로 선택하게 되었어요. 스케줄 다닐 때도 가방에 헤어 제품, 액세서리 이런 걸 항상 챙기고 다녀요. 그래서 지금 미스트롯의 공식 반짝이가 되었습니다. 제가 항상 꼭 어떤 가방을 들고 다닐 때마다 항상 가지고 다니는 부적이 있어요. 짜잔! 뽀뽀 카드. 자, 뽀뽀 카드와 이거는 마사지 카드. 이모 힘들고 나연이한테 뽀뽀 받고 싶을 때 이거 카드 줘 하면서 이거 주더라고. 감동받았어. 그렇게 이모를 괴롭히고 그렇게 어, 하더니 어?
네, 안녕하세요. 가수 송자영입니다. 최근 육 개월 동안 가지고 다닌 저의 가방인데요. 이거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고양이 발바닥 모양의 손난로 겸 보조 배터리예요. 그래서 이게 가지고 다니면 너무 귀여워서 기분도 좋아지고 이렇게 만지면 그리고 따뜻해지니까 겨울에 필수인 아이템입니다. 이것도 절대 빠뜨릴 수 없는 이어폰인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시나모롤이라고. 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시나모롤 거울이랑 그리고 여기 빗이 있어서 머리도 빗어주고 너무 귀여운 아이템, 제가 일본 가서 사온 기념품이에요. 기념품.
네, 안녕하세요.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유수현입니다. <laughs> 정말 무거운데요. 제가 이래서 키가 안 컸나 봐요. 아, 이건 참 여자로서 꺼내야 되나 싶긴 한데 <laughs> 참, 아니, 제가 팀미션 때 이 열이 많긴 한데 음, 의상에 그 티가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제가 이 데오드란트를 요번에 큰 거를 하나 사가지고 가지고 다닙니다. 필수입니다. 제가 원래 자주 체해서 수지침 혹시 아세요? 수지침을 갖고 다니거든요. 혹시 지금 경연자 참가자들 중에서 체하신 분 있으면 저한테 오시면 제가 <laughs> 시원하게 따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년차 트롯 새내기 빛나는 꽃 화연입니다. 처음에 제가 준비한 백은 저는 굉장히 큰 가방을 좀 <laughs> 좋아해서 이 가방을 잘 가지고 다닙니다. 활동할 때. 요거는 제가 어, 이 라운드에 이렇게 삼바를 했잖아요. 그때 갈비뼈가 골절이 됐어요, 제가. <laughs> 제가 요령이 없어가지고 골절이 되는 바람에 이렇게 보호대를 하고 다니면서 지금 다음 라운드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또 저희 진통제 아이유 <laughs> 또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보면은 <laughs> 요거는 이제 제 옆에 항상 들고 다니는 것들인데요. 다음은 아까 저희 여신부 염유리 양과 함께 얘기를 나누는데 정말 저희 둘만 계속 거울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끼리 속삭였어요. 아, 우리 둘만 계속 거울을 들고 있다. 조금 민망하니 거울을 좀 내려놓자 <laughs> 라고 했는데요. 항상 거울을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외모 체크를 하고요. 요거는 제 인이어. 제 제가 연보라색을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에 H, 화연의 H를 새긴 제 인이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담요도 연보라색입니다.
안녕하세요. 새싹부 양서윤이라고 합니다. What's in my bag? 저는 이렇게 약간 묶음 형태로 들고 다니는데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립밤인데 이게 카라멜 향이 나거든요. 진짜 너무 좋아요. 마치 과자를 안 먹었는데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좋아하고, 이거는 제 생일 선물로 Think of me, think of me fondly 하는 그 김수현 선배님이 생일 선물로 사주신 거예요. 향이 너무 좋아서 계속 갖고 다니고 립스틱을 최소한으로 챙기고 다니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빨간 드레스를 입는다 그래가지고 챙겨온 게 레드가 많아요. 빨강도 종류가 많잖아요.
이게 다 똑같아 보이지만 이게 똑같은 색깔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쨌든 제 왓츠인마이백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을 보여드렸는데요.
미스트롯 쓰리에서 열심히 할 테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